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가 그렇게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죽음이란 자기라는 개인의 의식에서 벗어나는 순간이다. 그래서 새는 죽는 순간에 슬픈 소리를 내지만 인간은 가장 선하고 착한 말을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설이나 드라마를 보게 돼도요, 악한 자들도 마지막 순간에는 진정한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품고 있었던 숨겨진 사실들을 고백하지요. 뿐만 아니라 자기 인생이 어떻다 한 것을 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지막 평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반 열반경이라고 하는 경전이 있습니다. 거기에 부다의 마지막 유언의 대화가 남겨져 있습니다. 석가모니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얼마 전 그를 따르던 제자들이 슬피 웁니다. 결국 부처의 수제자인 아난다가 이렇게 입을 엽니다. 우리의 빛인 당신이 떠나고 있습니다. 저는 말할 수 없이 절망스럽습니다. 당신께서 떠나시면 우리는 어쩌란 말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석가모니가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나를 믿지 말라고 수차례 말하지 않았더냐? 지금 너희들이 완전히 허물어지고 있는 것은 나를 믿었기 때문이다. 나는 영원히 살 수 없느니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자필멸이라고 하는 말을 남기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거의 죽음이 다가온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여러 말씀 가운데에 오늘 가상 제6번째 말씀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은 텔레스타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루었다고 하는 이 의미가 과연 무엇일까요? 과연 무엇을 이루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영어로 번역하면 It is finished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마쳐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죽음으로부터 이제는 모든 고통과 슬픔이 다 끝났다라고 하는 의미일까요? 모든 조롱과 희롱과 모멸이 이제는 내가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하는 의미일까요?
33세에 그렇게 끔찍한 억울한 처형을 당하는데 사실 무엇을 이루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적어도 이루었다라고 한다면은 소위 초대 로마 황제 신격화 되었던 아구스투스가 이제는 다 정복할 땅이 없어서 안타까워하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는 돼야지 내가 인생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세상의 눈과 판단으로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사실 이룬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세상의 잣대로 보게 되면은 예수님은 실패자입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조롱과 희롱을 받으면서 모든 명예를 박탈당하셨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며 따르던 제자들도 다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게 호산나하며 환호성을 불렀던 군중들은 다 어디에 있습니까? 참 외롭고 철저하게 배신당하신 예수님이 아니 무엇을 이루었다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도 악독한 두 강도 사이에 처형을 당했을 때에 그는 이 강도들처럼 잔악무도한 그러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만세상 온 세상에 보여주고 있는데 무엇을 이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It is finished. 다 이루었다. 그보다 더 적당한 이야기는 He is finished가 더 맞지 않을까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자신의 마음을 그렇게 염려하게 하고 힘들게 했던, 불안케 했던 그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죽였기 때문에 이제 모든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불안이 이제는 다 끝났다. 그리고 그는 이제는 끝나고 말았다. It is finished. He is finished. 그 표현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여기에서 사탄의 승리의 웃음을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He's finished. 사탄이 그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이제 모든 것이 다 계획대로 이루어졌고 끝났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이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역사를 보시면서 It is finished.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어떤 사명, 무엇을 다 목적을 이루었기 때문에 이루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공생애 생활을 살펴보는 것보다는 이제 마지막 예수님께서 남기셨던 그 십자가 죽음 앞에서 말씀하셨던 그 말이 더욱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루셨다고 하는 그 의미를 더 전달해 주는 것 같습니다.
먼저 예수님 말씀하셨죠. 아버지여, 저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가장 선하시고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선하신 하나님을 이 세상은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지하다는 것이죠. 탐욕과 욕심의 마음이 가려서 그들을 창조하신, 그들을 사랑하신, 구원하시려고 하는 조물주를, 창조주를 죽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심판하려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구원하려 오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구원에 대한 역사, 이제 그들이 무지하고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지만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뜻이 이루어지셨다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강도에게 이야기하신 것이죠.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오른쪽에 있는 강도가 회개의 자리로, 시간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삶 가운데 아무런 선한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구원이라고 하는 무조건적인 용서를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죠. 행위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직 믿음과 신뢰를 통해서 구원 얻게 되는 그러한 장면을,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이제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말씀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이 땅의 아들로서 다하지 못한 책임들, 이제는 요한, 제사도 요한에게 맡겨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마 그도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참 효가 많은 분이다. 죽음의 순간에도 자기를 생각하기보다는 어머니를 생각하는 효성 많은 아들이다 라고 우리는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만들어진 그 공동체는, 그 믿는 모든 이들은 다 형제 자매요, 내 어머니요, 내 아버지요, 내 아들이요, 내 가족이라고 하는 새로운 공동체를 이 십자가상에서 선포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이죠. 네 번째 말씀입니다. 꼭 버린 자, 버림받은 자의 결과와 같이 들리지 않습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이 결코 버리신 그 장면을 아파서 호소하기보다는 인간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깊은 고통을 주님께서 직접 체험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고통과 아픔과 그 고독 가운데 살아가는 그 순간에도 주님이 함께 동일하게 경험하시면서 그 곁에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이 십자가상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목마르다도 마찬가지죠. 우리 인간의 존재, 우리 인간의 깊은 내면 그리고 외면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 하시는 바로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십자가상에서도 나타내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계획을 다 이루셨다고 주님께서는 선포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는 일곱 번째로 말씀하시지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도는 바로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유대인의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해 주시는 분이시기에 내일 아침에 내 생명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서 주님께 나의 생명을 맡기며 내 영혼을 부탁하는 기도이지요. 근데 참 흥미로운 것은 이것이 일곱 번째의 말씀이요 기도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이 세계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언제 쉬셨습니까? 7일 날 쉬셨습니다. 모든 창조가 끝난 후에 쉼을 쉬시고 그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일곱 번째 주님께서 자기의 영혼을 맡기면서 깊은 안식, 하나님과의 하나 되는 연합의 안식으로 들어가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이 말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마쳤다. 이 말은 그때 당시에 종이 주인의 명령에 따라 모든 일들을 마쳤을 때에 It is finished, tetelestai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온전한 제물이 바쳐지고 제사장이 온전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완전히 깨끗하게 끝났을 때 그때 테텔레스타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어린 양의 제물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하나님의 그 사명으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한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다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이죠.
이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참혹하게, 우리 인간의 눈에는 참혹하게 십자가에서 실패한 자로 죽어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는 비전을 보셨어요. 어떤 비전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가 인간의 죄로 인해서 이제는 어두워지고 혼돈 가운데 있는 것들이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완전히 새롭게 창조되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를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그 비전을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이루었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 그 성경에 세 번 나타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선포하고 계시지요. 창세기 2장 1절의 말씀에 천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Thus the heavens and the earth were finished. 세상 6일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말씀하신 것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한 군데는 어디일까요? 바로 요한계시록 21장 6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It's finished. It is done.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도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그 창조 때에 이루셨고, 이제 요한계시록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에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 모든 것이 새롭게 다 이루어졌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시공간을 넘어선 창조로부터 온전한 새 창조까지 그 모든 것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 가운데 비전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바로 그 구원의 세계에 저와 여러분이 초대되었고 그 구원의 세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포기가 없고 절망이 없습니다. 염려가 없고 근심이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주님께서 온전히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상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그 새 창조를 이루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시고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서 이 온 우주 창조 물뿐만 아니라 특별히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그 구원의 세계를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맛보라고 경험하라고 오늘 이 성찬을 저와 여러분께 베풀고 계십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드셨던 그 주님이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질 때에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서 영원한 천국 잔치에 임하는 그 성찬의 자리가 오늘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성찬에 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땅의 세상을, 땅을 우리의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시며 다 이루었다 선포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구원의 세계에서 살아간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당당하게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